진짜
진짜 아프죠? 내가 엄청 아프다고 했잖아. 직후에 이렇게 막 부어서 빨개져요. 엄청 아프죠?
음. 통증이 어느 정도예요?
더모톡신 맞아봤는데 더모톡신보다 더 아픈 것 같아요.
음. 음, 진짜요? 말하는 데는 어렵지 않아요?
조금 움직이기 겁날 정도로 아파요.
음.
우리 브이올렛은 중등증에서 중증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받는 시술이에요. 그래서 데옥시콜산이라고 해서 담즙에 있는 성분이 나와갖고 지방을 파괴해갖고 녹여주는 그런 효과를 줄 거 위주로 집중적으로 들어갈 거예요. 여기 외에 좀 더 신경 쓰이는 부분 있어요?
여기 옆쪽이
옆쪽 라인? 음, 옆쪽도 그럼 좀 더 그렇게 디자인 펜 잠깐만 더.
원장님, 이중턱은 꼭 아래만 아니라 옆 라인도 진행 가능한가요?
네. 네, 옆 라인도 가능합니다. 네. 네, 옆 라인 쪽에는 침샘이 있어서 좀 더 주의해서 놔야 될 것 같아요. 약물 들어가는 순간 어, 바늘 찌르면서 통증이 시작이 되고 그 이후부터 지방이 막 파괴되면서 네 시간 동안 지방염이라는 걸 일으켜요. 염증 반응을 일으킬 건데 네 시간 동안 욱신욱신 할 거예요. 눈 감고 시술 진행해 볼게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따끔하세요. 따끔. 우리가 턱뼈 그 근처는 신경이 지나가는 곳이라서 너무 가깝게 시술하진 않아요. 이제 아플 거예요. 저도 이거 맞아봐서 직후에 이렇게 막 부어서 빨개져요. 엄청 아프죠?
근데 사시나 맞아도 돼?
네, 지방이 좀 있어서.
진짜
진짜 아프죠? 내가 엄청 아프다고 했잖아.
음. 통증이 어느 정도예요?
더모톡신 맞아봤는데 더모톡신보다 더 아픈 것 같아요.
음. 음, 진짜요? 말하는 데는 어렵지 않아요?
조금 움직이기 겁날 정도로 아파요.
음.
그래서 이중턱이 일주일 동안 축 늘어져 있다가 얘가 일주일 후에 붓기가 좀 빠지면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달라붙고 지방세포가 없어졌잖아요.
음.
그 자리가 콜라겐 형성이 돼요.
아,
콜라제네시스라고 해서 콜라겐 형성돼서 탄력감까지 같이 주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시술인데 일주일 정도는 많이 부어있다.
그럼 계속 아이스 팩 들고 있어요.
아이스팩은 오늘이나 내일 이틀 정도만 하는 게 좋아요. 계속 할 필요는 없고 그렇게 해주는 게 좋고, 어, 이질감이 좀 느껴질 거야. 이중턱이 꼭 내 이중턱이 아닌 것처럼. 너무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